여러분 안녕. 오늘은 윌슨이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식당이 있다고 해서, 혹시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2위 뭐죠?
알아요. 나시고랭이죠.
가장 맛있는 음식 1위는 뭐죠?
우리 거죠? 렌당.
른당이죠.
네네.
세계에서 가장 맛있다고 뽑힌 1, 2위가 모두 인도네시아 음식인데 저희는 오늘 그 중에서 나시고랭을 먹으러 간다고 합니다.
네. 네.
오늘 윌슨이 저를 데려가는 곳은 대학교 근처에 있어서 수업 끝나고 대학생들이 좀 자주 가는 식당이라고 들었어요.
네네, 맞아요.
근데 가면서 생각이 드는데 윌슨은 오토바이가 없나요?
저 없어요.
아, 진짜!
<laughs>
내가 열심히 해서 하나 사줘야겠네. <laughs> 오토바이 없는 윌슨과 함께 하니까 이렇게 걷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디까지 얘기했죠? 너무 더워서 제가 사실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바로 그 학교입니다.
아, 이게 대학교예요?
네네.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아, 발리 넘버 원 대학교인가요?
네, 맞아요.
제일 똑똑한 친구들이 가는 거예요? 아니면 제일 돈 많은 친구들이 가요?
제일 똑똑한 친구예요. 아, 이거 보여주면 좀.
이게 대학교구나. 이제야 발리에 살고 있는 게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상점들이, 이제 음식점들이 있는데 사실 제가 조금 오늘 걱정되는 게 발리 온 지 얼마 안 돼서 크게 제가 배앓이를 했었거든요.
뭐예요? 정말요?
예, 이게 위로도 나오고 아래에도 이렇게, 그쵸, 위, 아래.
<laughs> 위, 아래, 위, 위, 아래.
<laughs> 재밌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죽고 싶어요? 아, 그래서 오늘 윌슨이 데려가는 곳은 어떨까?
네.
제가 그 뒤로는 길거리 음식을 전혀 먹고 있지 않는데, 예, 한번 도대체 저를 어디까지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네.
어디예요, 어디? 예?
<laughs> 레스토랑 그 저거 아, 엄청 지났어요.
왜 말을
<laughs> 아니, 여기. <laughs>
아, 진짜.
아니, 오프닝 찍으려고 하는 위험해서 제가 이쪽으로.
그래? 그러니까 또 이렇게 sweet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윌슨한테 화를 낼 수가 없어요.
에이. <laughs>
가끔 큰 소리는 치지만 절대 화를 내지 않습니다. 저는 윌슨밖에 없거든요. 거의 다 와 가는 것 같죠?
네, 이거요, 바로.
아, 여기에요?
네, 바로 여기에요.
자, 와룽이 식당 맛도야는 식당 이름입니다.
네.
아, 오, 사람이 있네요. 굉장히 현지스러운, 근데 여기 원피스가 그려져 있고요. 피상고랭이, 제가 알기로는 피상이 바나나고요.
네네.
고랭이 볶음.
튀김도 가능하세요?
아, 바나나 튀김도 팝니다. 야, 진짜 너무 더워서 이거 땀으로 샤워를 한 것 같이 지금 아찔합니다. 시앙.
이심바 <laughs> 어디 앉으실래요?
저희 여기 시원한 에어컨이 없군요.
당연히 없죠.
와, 일단 우리 윌슨 친구가 여기 이렇게 지금 손님들, 이제 윌슨이 학교 다닐 때 자주 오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보니까 나시고랭이 700원 정도. 마차가 아니라 식당이잖아요. 이 가격이 말이 되나? 제일 비싼 게 한 1,400원? 음료수가 말이 돼? 100원, 200원. 윌슨 여기서 데이트 많이 해봤어요?
아, 아니죠. <laughs> 데이트는 여기 좀 그러네.
아, 좀 그래? 일단 좀 불안해서 제가 나시고랭 하나랑 음료수는 2개 시켜요. 저는 레몬 아이스티 차가운 거 dingin으로 한 가지 시키면 죽여버릴 거예요.
레몬, 네. 네. <laughs> 저 teh tarik이요.
뭔 때리요?
Teh tarik. <laughs> 네, teh tarik.
때따릭이요? 네, 때따릭으로 시켜주세요.
네네. Teh tariknya satu yang dingin, lemon tea-nya yang dingin satu, sama nasi goreng. Nasi goreng yang biasa ya.
삼발 소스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요렇게 보시면 야채 짜자잔. 아까 삼발을 이렇게 쪼사놓고 있죠?
네네.
야채를 이제 썰어서 넣고 계십니다. 마법의 스프를 MSG 팍팍팍팍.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kecap manis.
네, 케첩 많이.
Kecap manis가 우리나라 간장 비슷한 건데 조금 더 점성이 있고 단 그런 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네.
아가씨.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나시고랭이 700원짜리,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돈으로는 9,000 루피아짜리 계란까지 이렇게 하나를 올려주고, 이 과자는 인도네시아에서 밥을 먹을 때 항상 같이 먹는 과자거든요.
그쵸, 그쵸. 네, kerupuk이에요.
꾸루뿌뿌?
Kerupuk.
꾸루뿌꾸.
네.
자, 이 꾸루뿌꾸와 이 밥을 같이 이렇게 먹는, 그쵸.
역시 아시네요. 네.
보통 이제 절인 오이를 주거나 생 오이를 잘라서 주거나 굉장히 nice한 가격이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시킨 레몬 아이스티고,
Teh tarik 맛이 나요.
또 그렇게 설명하면 한국에 있는 구독자분들이 구독 취소를 막 누르세요.
아, <laughs> 취소요?
<laughs> 네.
아니, teh tarik 맛이 좀 설명 좀 힘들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아, 네.
아, 이게 때따릭의 맛이구나. <laughs>
<laughs> 무슨, <laughs> 그렇죠. 무슨,
아니야, 설명할 수 있어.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
있나요? 한국에?
아예 없죠. 없는데 <laughs> 굳이 설명을 하자면 저희 음료 중에 이제 아침 햇살이라고 음료가 있어요.
네네.
약간 이게 쌀을 발효시켜서 만든 음료인가요?
그건 <laughs> 좀 더 조사를.
아니, 도대체 여기 사람이잖아.
네.
인도네시아 사람인데 도대체 24년 동안 도대체 무엇을.
그,
저는 윌슨밖에 없거든.
이거 밀크티예요.
<laughs>
약간 이게 쌀을 발효시켜.
인도네시아.
그럼 다시 한번.
네네.
이 때타릭은 이제 중남아시아의 밀크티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laughs> 일단은 <laughs> 제가 점점 젖어가고 있는데 이런 곳에 다시는 데려오지 마세요.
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거 누구 아이디어예요? 네?
아, 본인이 아니.
맞아요.
<laughs>
<laughs> 이거를 여행객분들은 오셔서 사실 이런 식당에서 음식을 드시는 거를 굉장히 이제 추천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위험해요. 전 대표님이 바비굴링 먹었어요.
대표님이 바비굴링,
한국인이. 네. 근데 벨리발리 생겼어요.
벨리발리가 뭐죠?
설사가 그냥 아프다고요. 그냥 일주일 동안.
그쵸. 저는 한 4일 동안 아팠고요.
네.
보통은 일주일 동안 계속 물만 마셔도 계속 이제 나오기 때문에 여행객분들이 와서 만약에 첫날에 음식을 드셨다!
네.
그러면은 그 모든 일정이 진짜 순식간에 날아가고 심하면 병원에 입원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이 700원짜리 나시고랭의 리뷰는 저희 윌슨 친구가
아, 네. 네. 쿠아님 대신 제가 먹겠습니다.
맞습니다. 완전 잘 나와.
얼굴.
얼굴 잘생기게 조정 절대 안 되고요. 다시 태어나셔야 되고요.
<laughs> 그쵸? 먹겠습니다.
네.
밥을 되게 오일리해요.
밥을
이거 어떻게? 네.
오일리, 그러니까 기름이 많고요.
그쵸? 이거 무슨 맛이냐면
네, 무슨 맛이냐면 삼발소스.
아까 그 sambal 소스 있잖아요. 그거 맛이 되게 세게요.
오, 이제 계란을 올려서
계란은 바삭바삭해요.
계란은 크리스피하다.
네, 그거 계란을 밥을 넣고
밥을 넣고
정말 잘 어울려요. 그룹북이 다시 넣으면 이거를
일부러 하나 안 먹으려고 지금 버린 것 같은데.
아니 <laughs> 먹게요.
네.
맛이 특이해요.
아, 특이해요?
네.
익숙한 맛 아니에요, 윌슨한테?
과자는 익숙한, 근데 만약에 합치면 맛이 특이해요.
아, 맛이 특이하구나.
제가 보면 한국이랑 인도네시아 사람이랑 똑같아요.
맵고 짜게 먹죠, 보통.
네, 그쵸, 그쵸. 자, 먹겠습니다. 와, 이거다. 나시고랭은 과자랑 계란은 꼭 있어야 된다. 이게 합치면 정말 대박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계에서 1등 있잖아요.
고양이가 들어왔어요. 냐오.
귀엽다. 고양이가 이제 터널인 줄 알고 워낙 다리가 길고 늘씬하다 보니까 터널인 줄. 사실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을 이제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다시피 위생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잖아요. 이 영상을 보고 인도네시아 분들이 조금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이렇게 정말 뭐 여기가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뭐 야시장 같은 데 이제 바깥에 나가 보면은 그릇을 하수도 물로 닦기도 하고요. 치킨 파는 곳에서는 치킨을 이제 손질해 놓는 곳에 파리 한 100마리가.
그거 때문에 약간 병이 더 많이 걸리지.
발리가 이제 빨리 좀 괜찮아져서 한국 분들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한국 분들이 많이 와주셨을 때는 발리의 위생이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영상을 찍어봤고요.
Selamat siang. <laughs> Boleh ikut interview?
Ah, boleh, boleh.
Boleh, boleh, boleh.
네.
Asik.
음식 가격이 굉장히 싼데 음식을 싸게 파는 이유가 있는지.
Dari bosnya kita nggak tahu, Kak. Soalnya bosnya juga lagi keluar.
<laughs> 사장님이 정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루에 한 몇 명 정도 사람이 오는지.
Paling banyak mungkin 50 lebih lah.
Oke, oke. Gimana?
50명 정도.
네네네.
그 코로나로 인해서 좀 영향을 많이 받았는지.
Agak berkurang sih, lebih banyaknya ke aplikasi Grab sama Gojek.
자, 그러면 혹시 여기가 그럼 한 달에 매출이 대충 얼마 정도인지?
<laughs> Sebulan kurang tahu sih, Kak.
Sehari biasanya dapat berapa?
Sehari di aplikasi biasanya dapat sekitar 500 ke atas.
500 ke atas. Kalau di iya, kalau offline-nya
Aplikasi, satu aplikasi gitu kan. Kalau offline-nya paling 300 ke atas.
300 ya.
그러면은 배달이 훨씬 잘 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재료비는 보통 음식 가격의 몇 퍼센트 정도인지. 만약에 나시고랭이 9K였잖아. 그 중에서 한 몇 퍼센트 정도가 재료비에 쓰이는지.
Telur 3.000 berarti sekitar 7.000.
7.000.
Iya.
아, 7K예요. 그래서 네.
7K가 재료에 들어간다?
2K는 그냥 profit.
저 2K가 profit이다?
그쵸?
와, 그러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월급을 여쭤봐도 되나, 매니저님?
Saya, maksudnya gaji saya gitu.
Iya. Gaji ya betul.
1,5 sih, Mas.
1,5. 150만 루피예요. 한 달에.
15만 원?
네, 15만 원.
오.
한국 분들도 코로나 전에 많이 왔는지 한번 여쭤.
Belum pernah, Mas.
Ini baru pertama kali.
Iya, baru pertama kali.
이거 처음 있대요.
아, 처음.
<laughs> 네, 처음.
아,
Oh, enggak, juga ada bule-bule sih datang kadang-kadang. Tapi kalau orang Korea baru <laughs> satu.
Orang Korea baru satu. Tapi banyakan lokal atau bule kalau misalnya?
Banyakan lokal.
Oh, banyakan lokal. 이거 특히 한국인 처음이에요.
한국인은 처음이다.
네, 네, 네.
Boleh foto nggak?
근데 사진 찍을 나중에 boleh, boleh.
사진, 볼래, 볼래. bisa, bisa.
Terima kasih, terima kasih.
마지막으로 한국 분들이 볼 건데, 한국 분들과 인도네시아 분들이 보는데 그 구독자분한테 하고 싶은 말.
Bali itu aman, datang aja ke sini. Tapi kalau ke Bali jangan lupa mampir ke Matoya ya.
오케이. 네.
Terima kasih.
Sama-sama. Welcome to Bali, welcome to Matoya.
Makasih Mbak, makasih. Dadah, sampai jumpa.